대한민국 항공우주 산업의 역사를 완전히 바꿔놓은 전투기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그 이름은 KAI KF-21 보라매. 단순한 신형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이 처음으로 독자 개발한 차세대 초음속 전투기이자 세계항공 강국 반열에 오르기 위한 상징적인 프로젝트다. KF-21의 공개는 한국 방위산업의 기술적 도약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KF-21 보라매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KAI 주도해 개발한 4.5세대급 전투기로 노후화된 F4 팬텀과 F5 전투기를 대체하기 위해 시작된 KF-X 사업의 핵심 결과물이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라이선스 생산이나 외국 기술 의존이 아닌 설계부터 시험 비행까지 한국의 기술력으로 완성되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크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KF-21은 스텔스 전투기의 특징을 강하게 반영하고 있다. 각진 기체 형상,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동체 설계, 공기역학적으로 정교하게 배치된 날개와 흡입구는 F-22와 F-35를 연상시킨다. 하지만 KF-21은 단순한 모방이 아닌 한국의 작전 환경과 운용 개념에 맞춰 최적화된 독자적 디자인을 채택했다. KF-21의 기체는 복합재 비율이 대폭 증가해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다. 고속 비행 시 발생하는 극한의 하중을 견디면서도 장거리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공중전과 지상 공격 모두에서 뛰어난 기동성을 발휘한다. 최대 속도는 마하 1.8 이상으로 현대 공중전 환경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이 전투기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엔진은 미국 GE4 F414 터보팬 엔진을 기반으로 한다. 이미 슈퍼 호넷 등에서 검증된 이 엔진은 안정성과 추력을 동시에 제공하며 KF-21의 강력한 가속력과 상승 성능을 부여한다. 여기에 한국이 축적한 엔진 통합 기술이 더해져 최적의 성능을 끌어냈다. KF-21의 진정한 압도적 기술력은 내부에 탑재된 항전 장비에서 드러난다. 국산 AESA 레이더는 KF-21 개발의 핵심 중 핵심이라 할 수 있다. 수천 개의 송수신 모듈을 통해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탐지, 추적, 교전할 수 있으며 기존 기계식 레이더와는 비교할 수 없는 상황인식 능력을 제공한다. 이 레이더는 공중표적은 물론 해상과 지상 목표까지 정밀하게 식별할 수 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한 디지털 환경으로 구성되어 있다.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헬멧 조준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는 시선을 돌리지 않고도 전투 상황을 즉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 인간과 기계의 결합을 극대화한 이 시스템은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는 동시에 전투 효율을 극대화한다. 무장 능력 또한 KF-21의 강점이다. 초기 블록에서는 외부 장착 방식의 무장을 운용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내부 무장창을 통한 스텔스 성능 강화도 계획되어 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정밀 유도무기, 공대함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장을 운용할 수 있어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한다.
KF-21은 단독 작전뿐 아니라 네트워크 중심전에서도 핵심 전력으로 설계되었다. 데이터 링크를 통해 조기경보 통제기, 무인기, 지상지휘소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전장 전체를 하나의 유기체처럼 연결한다. 이는 미래 전쟁의 핵심 개념인 다영역 작전을 가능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다. 시험 비행 과정에서도 KF-21은 놀라운 안정성을 보여주었다. 첫 비행부터 초음속 비행, 무장 분리 시험까지 단계적으로 성공하며 한국 항공기술의 신뢰성을 입증했다. 수많은 비행 데이터를 통해 지속적인 성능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실전 배치 전까지 완성도는 더욱 높아질 예정이다. KF-21 보라매의 등장은 단순히 공군 전력 강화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한국 방위산업 생태계 전반을 성장시키는 촉매 역할을 하고 있다. 수백 개의 국내 기업이 부품 개발과 생산에 참여하며 항공전자, 소재, 소프트웨어 분야의 기술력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다. 또한 KF-21은 수출 가능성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운용과 유지 비용이 상대적으로 합리적이기 때문에 중형 전투기를 찾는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된다. 이는 한국이 전투기 수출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된다. 보라매라는 이름처럼 KF-21은 이제 막 날아오른 젊은 매와 같다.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는 아니지만 현실적인 기술과 비용의 균형을 통해 가장 효율적인 전투기를 만들어냈다. 그리고 이 경험은 향후 한국의 6세대 전투기 개발로 이어질 중요한 초석이 될 것이다. KF-21 보라매는 더 이상 꿈이 아니다. 설계도 위의 개념도 아니고 모형 전시품도 아니다. 실제로 하늘을 날며 대한민국의 영공을 지킬 준비를 하고 있는 실전 전투기다. 이 전투기는 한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며 동시에 미래를 향한 선언이다. 대한민국이 만든 차세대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 그 실체와 압도적 기술력은 이제 세계가 주목하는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다. 대한민국 비행기.